자, 다음 이번 보스는 이제 테모르라는 보스인데 이제 뭘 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제일 처음에 원힐러에 3딜러를 갔는데 좀 밀려서 잘 안 돼가지고 제가 이제 에반을 데리고 그 다음에 딜러 두 마리에다가 힐러를 두고 이렇게 가겠는데 조금 여기서 한두 번 실패를 했거든요. 일단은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모르라는 보스인데 똑같이 전열 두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앞으로 가서 이거를 가지고 이쪽 좀 끌고 와서, 이게 범위기를 안 쓰고 평타를 좀 많이 쓰는 얘기 때문에 좀 잘 버텨야 됩니다. 만약에 스킬을 범위기를 쓰는 얘라면은 오히려 thank you거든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오히려 thank you인데 이렇게 평타를 자주 쓰면은 좀 잘 버텨야 돼요. 보시면은 이렇게 하고, 자, 바로 쫄부터 좀 잡아줄게요. 저 쫄이 뭔진 모르겠어요. 그냥 바로 잡아주고, 이런 거 바로바로 잡아주는 게 제일 좋아. 이렇게 가시고, 자, 평타 쓰는 얘니까는 최대한 버티는 얘로 가가지고 이렇게 버틴다. 저는 에반이 제일 잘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하면 무난하게 깰 것 같은데, 이것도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좀 이런 보스도 또 생각보다 괜찮은 게 어그를 자주 바꾸지가 않아서 매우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살짝만 멀리 가도 원래 어그를 바뀌거나 그러는데 잘 바뀌지가 않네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50%까지. 쫄 소환하는 거는 뭐 한 번밖에 소환 안 했나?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, 보스가. 이게 중간 보스급들은 얘들은 좀 쉽다. 많이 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서 해주면서 뭔가 어떻게 보면 이제 12장 다음으로 이제 이게 이때까지 많이들 기다리셨던 시나리오 보스들인데 생각보다 많이 어렵지가 않아서 좀 하기 편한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이게 매우 어려움에서 그런가 모르겠는데, 극악 되면은 어떻게 얼마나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매우 어려움에서는 굉장히 쉬운 것 같습니다. 극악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일단은 매우 할만하다 현재까지. 자, 이런 식으로 되게 패턴이 단조롭네요. 잡아주시면서 자, 이렇게 해가지고 테모르 보스도 이렇게 깼고요. 저는 또 다음 보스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